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중개 빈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 임대매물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계획관리지역 공장용지의 공장으로 준공된 매물로 현대 임차 중인 공장입니다. 화성시 우정읍 주곡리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진출 수월하고 주곡 일반 산업단지를 품고 있으며 주변으로 다양한 산업단지가 있는 곳입니다. 부지면적 삼백십 평의 건물은 육십 점 이 평, 건물이 두 동으로 각동 내부 층고, 처마 기준 구 미터의 전력은 십 킬로와트입니다. 각동 동일하게 삼 톤 호이스트 한 기씩 설치되어 있고 각동 내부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평수지만 층고가 높아 한 동은 복층 구조로 이 층 사무실을 만들어 사용 중이며 필요시 사무실은 무상으로 이용 가능하고 철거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건물 두 동은 사이 간격이 좁아 중간에 행거도어 설치하여 두 공장 간 바로 이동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주곡 일반 산업단지와 접해 있으며 조암아이씨와의 거리도 오 분 이내로 물류이동 편리하며 주변 공장 밀집 지역으로 대형 차량 진출입에 무리 없는 도로 폭 육 미터를 가지고 있는 민원 없는 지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재 임대 중으로 두 달 이내 입주 가능한 매물로 임대가격은 보증금 삼천사백만 원에 월 삼백사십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저렴한 임대료에 삼 톤 호이스트 이 기와 건물 두 동, 그리고 필요시 복층 사무실까지 이용할 수 있는 매물로 문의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빈스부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